자, 일단 이 말이 뭐냐. 이 말 자체가 나 이온결합 물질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 공유결합하고 이온결합 배웠잖아. 그죠? 근데 그 중에 누가 액체와 수용액 상태에서 모두 전기전도성이 있었어요? 정확하게 액체 상태의 전기전도성이 있는 건 이온과 공유 중에 예외 없이 이온만이야. 액체 상태에서는 예외 없어. 아까 에이치씨엘도 수용액 상태에선 전기전도성이 있어도 액체는 아니야. 그래서 저 액체란 말은 좀 더 이렇게 정확하게 바-, 박아주려고 하는 얘기인 거거든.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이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, 네온의 전자배치와 같은 전자배치 이룬다 했어요. 그죠? 그러면 내가 아까 말했던 엔 삼 마이너스, 오 투 마이너스, F 마이너스, 엔에이 플러스, 엠지 투 플러스, 에이엘 삼 플러스에서 찾아야 돼. 내가 이걸 등전자 이온이라고 했어요. 그죠? 전부 다 네온의 전자배치죠. 근데 엔에이가, 아, 엔에이랜다. 답을 얘기해버렸네. <laughs> X가 두 개고 Y가 하나잖아. 그럼 우리는 얘를 E, X, X, 뭐 몇, 뭐, 이제 X 플러스, 응? 원래 플러스잖아. 앞에 있는 게 양이온이야. 그 다음에 Y, 뭐, 어, 면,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왜? X가 두 개고 Y가 하나라는 소리야, 지금 이게. 어? 그럼 잘 봐. 내가 아까도 이런 얘기 했었어. 자, 얘네 둘의 전하량의 합이 영이 돼야 되거든? 그러면 전하량의 합이 영이 되려면 만약에 이런 거 되겠어? 막 이게 삼 플러스야. 알루미늄 아닐까? 이렇게 생각했어. 그래서 이게 지금 전하량이 얼마야? 플러스 육이지, 그지? 그럼 얘, 얘 하나만으로 마이너스 육이 나와야 돼. 얘 말이 돼? 말이 안 된다고 얘들아, 그지? 그럼 지금 보면 알겠지만, 자, 이렇게 곱한 거 이랑 삼을 곱해서 이 값과 이와 전하량 곱한 값과 일과 전하량 곱한 값이 같아야 돼, 그지? 그러니까 전하량은 몇 대 몇이어야 돼? 그러니까 일 대 이가 나와야 돼. 전하량이 일 대 이여야지만 이온의 개수가 이 대 일일 때 전하량이 같은 거야. 그지? 아니야? 자, 봐. 여기가 일 뿔이고 여기가 이 마이너스여야, 어? 일 뿔이 두 개. 그지? 그럼 전하량이 플러스 이지. 그죠? 그러면 이 마이너스가 하나. 그러니까 전하량이 마이너스 이에서 합치면 영 나오는 거잖아. 그지? 됐어? 그러니까 이온의 개수가 이 대 일이면 전하량은 일 대 이여야 된다고. 그럼 이미 답 나온 거야. 이거 누구야? 엔에이 투 오. 그죠? 엔에이 투 오. 얘가 엔에이 플러스인 거고 얘가 오 투 마이너스인 거야. 됐어요? 그러면 X의 원자가 전자수는 일, 삼 족 일 족이니까. 그 다음에 산소의 원자가 전자수는 몇?
육, 그지? 십육 족이니까. 그래서 둘을 합친 게 육보다는 크죠? 그냥 이거 좀 아까 확실시해 주려고 이게 조건을 달아준 거예요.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 이건 첫 번째 조건만 봐도 알고요. 이주기다. 야, 이거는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. 두 번째 조건만 봐도 아니야. 그지? 같은 네온의 전자 배치를 가질 때 양이온과 음이온은 다른 주기로 갈 수밖에 없다니까요. 알겠어요? 어? 그러니까 찍더라도 니은을 빼고 찍어야 돼, 얘들아. 그럼 기역은 안 읽어도 되겠네. <laughs> 그치? 그 다음에 디귿에 일과 육의 차이니까 오네요. 오. 그죠? 답은 일 번. 이렇게. 자.